따지죠?
월.
월을 따지죠, 월. 연, 월, 일. 이제 요, 요 관계를 따지는 거예요, 관계. 자, 신살을 우리가 한번 기본, 기초에서도 배우셨는데, 자, 신살은 천간대 천간 신살이 있죠. 그 다음에 천간대 지지신살이 있고, 지지대 지지신살이 있어요. 다 아시죠? 아무도 말씀이 없으시죠? <laughs> 그냥 한번 쫙, 뭐 무슨 종류가 있는가 대충 한번 봅시다. 천간대 천간은 뭐가 있습니까? 삼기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천간 합이 있고, 충은 그렇게 쓰지는 않아요. 지지대 지지는 공망이 있고, 그죠?
천간대시지.
네, 천간대 지지. 네, 공망. 맨 처음에 공망부터 나오죠. 공망, 그 다음에 십이운성, 또 뭐 있습니까?
십이 신살.
아니요. 그건 십이신살은 지지죠. 그러니까 각종 기인이라고 할게요. 뭐 개강백호도 있고 한데. 자, 지지대 지지는 이제 보통 제일 대표적인 게 십이신살이 있죠. 그 다음에 하, 충, 형,
충파해. 파해, 원진,
파, 해, 원진, 아, 뭐, 아니지, 그 공망은 천간지지로 가죠.
원진, 공망. 공망은 아닙니까?
예, 예.
칠공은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기타 신살이 있어요. 그죠? 합에는 또 뭐가 있습니까? 맨 처음에 방합, 그죠? 그 다음에 삼합, 그 다음에 육합, 그 다음 기타 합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천간대 지지신살에서 부모 형제운에서 제일 많이 다루는 거는 천을귀인이에요. 천을귀인.
천을귀인, 그 다음에 문창, 금여, 그 다음에 압록, 요 정도 수준을 다뤄요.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다룬 거는 천을귀인. 그 다음에 이제 문창 같은 경우에는 병정일주 외에는 다 식신하고 맞닥뜨리시죠.
예.
예, 그렇게 그냥 식신의 성분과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뭐 좀 뭐 금여는 좀 적게 쓰이고, 록 같은 경우에 약간 조금 긍정적으로 쓰고요. 그 다음에 지지 대 지지 신살은 실제로 우리가 여기 음, 신살의 천간지지, 이 신살에서 공통적으로 봐야 될 게 뭐냐면 요 십이신살하고 삼합, 요걸 같이 써야 돼요, 실제로는. 그 다음에 충형, 파는 그렇게 많이는 안 써요. 해도 거의 잘 안 쓰고요. 그 다음에 원진 조금 가감해서 쓰고, 요 기타 신살은 조건부 신살이라고 해서 뭐가 냐면 천라지망 있죠, 천라지망.
예.
그 다음에 양기, 음기로 요 정도 가감해서 봅니다.
그 기사막을 갖다가 기사막 같은 거.
음, 귀삼합은 부모 형제 자리에서 귀삼합은 세 개가 같이 이루어져야 된다.
아,
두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그거까지는 부모 형제운에서는 가감을 하지 않습니다. 요 정도까지를 부모운에서 다루는 신살로 크게 보시면 돼요. 요 안에서 이제 설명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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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 겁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죠. 기본 썸머리를 요걸 포커스를 한 장 사진 딱 찍어두고 그 다음에 이제 가지를 펼쳐 나가는 거예요. 아, 부모의 운에는 요래 요래 쓰는데 삼기는 세자가 모여야 되니까 잘 안 쓰겠구나. <laughs> 그죠? 그러면 이제 합은 쓰긴 쓰는데 천간에는, 천간은 우리가 뭐로 쓰죠? 주로 정신이죠, 정신적. 그러니까 정신적인 유정이겠구나. 싫으나 좋으나 간섭받는 환경, 매여 있는 환경이라 보시면 돼요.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 그것도 이제 육친이 좋은 글자라야만 <laughs> 좋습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이제 유정이다, 요 정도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천간대 지지신살은 공망, 얘는 어딜 가나 따라가죠. 제일 많이, 제일 많이 쓰이는 신살. 그 다음에 십이운성 같은 경우에는 세력의 여부를 보는 거예요. 세력 여부. 자, 부모 형제 운에서, 부모 운에서 세력을 본다는 게, 자, 부모 운에서 좋은 것 받아와야 되잖아요. 그럼 뭐가 세력이 있으면 좋겠습니까? 그냥 생각, 그렇죠. 재. 정재면 좋겠고. 일단, 재의 세력 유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겠습니까?
관의 세력 유부, 그 다음에 식상의 세력 유부를 보는 거예요. 십이운성은. 아, 한 개 빠졌는데요. 인성 빠졌죠? 인성은 학문의 정당성, 각권의 개성 차원이라서 실제로 짝이 되는 걸 재관을 먼저 취하고 그 다음에 식상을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각종 기인에서는 천을귀인. 실제로 천을귀인하고 요거하고 같이 묶어서 공, 뭐 바로 썸머리에서 공부해두면 좋은 게 뭐냐면 양인. 아, 인자가 양인, 그 다음에 이제 도화예요, 도화. 그 정도 보시면 되고, 십이신살하고 삼합, 요 과정에서 체크 포인트 해둬야 될 게 뭐냐면, 우리 예전에 신분론 배워보셨죠? 신분론. 신분론. 예. 자, 오늘이 유날이죠, 유날. 유날이면 사유축이 만약에 사유축띠다. 그러면 나보다 높은 놈들은 누굽니까?
신자지.
그렇죠. 그럼 내 아래 그룹은요?
이모수.
요 밑에 그룹은 요 관계를 먼저 설정을 해두고, 그리고 나서 삼합과 십이신살을 봐나가야 돼요. 이건 많이 했는데 많이 적용들 해보셨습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부모한테 받는데 편하게 받을 것이냐 억지로 받을 것이냐, 그 주도권을 쥔다 놓친다의 개념이 있겠죠. 그죠? 만약에 부모가 신자진생이고 나는 사유축생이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렵게 받겠지.
예. 기능은 순해요. 왜? 부모가 나보다 높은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순하게 받아들이는데 내가 주도를 하지 못한다는 게 있겠죠. 그죠?
조여받는 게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부모가 인오술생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많이 받아.
내가 주도는 하는데, 왜? 내가 힘이 세니까. 근데 모양새가 어떻게 되겠다? 역의 모양새라는 거예요. 순의 모양새. 억지로 내가 땡겨오는 작용. 그죠? 그 다음에 해묘미 같은 건 어떻게 돼요?
주워주고.
주도권이 나한테 없는 거예요.
그죠?
예, 예.
사이.
그죠? 조건부로 받을 수도 있고 못 받을 수도 있고, 그죠? 그렇게, 그렇게 생각이 되시겠죠? 생각이 안 드십니까?
됩니다.
그런 가, 기본 관계를 설정해 두고 이제 십이 신살을 접목을 시켜 나가는 거예요. 실제로 요걸 먼저 봐야 되는 항목이거든요, 이게. 만약에 십이 신살 말고 나머지 기타 신살도 마찬가지예요. 형도 마찬가지고, 쉽게 파도 마찬가지고, 해도 마찬가지고, 원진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기서 보통 파나 해는 부모, 부모운에서는 잘 안 써요. 근데 예를 들어서 형이라는 조건이 팔자 내에 들어와 있다 했을 때, 뭐, 음, 어떻게 할까요? 이게 사하고 인하고 해봅시다. 자, 부모 자리에 사와 인이 있는 것과, 자, 자, 요 두 경우의 차이점은 뭘까요?
아, 윗그룹이고 아랫그룹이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걸 보시면, 요, 요렇게 보시면 요것도, 요것도 차이점이 있다는 거예요. 한 글자 차이지만. 순서, 순서의 차이지만, 이것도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가
같은 형이라는 조건에 걸려있죠.
예.
근데 형부터 보지 말라는 거예요. 누가 윗그룹이고 누가 아랫그룹이냐를 먼저 보라는 거예요.
부모가 윗그룹이고
예?
위에 건 부모가 윗그룹이고
예, 이거는 부모가 윗그룹이야. 쉽게 말해서 부모는 얘한테 잘 안 줄래 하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얘 입장에서는 강압적으로 행동해서 꺼집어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하죠. 기다리면서 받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밑에 경우는 어때요?
그 테리.
내가 더 윗그룹이죠.
예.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자기가 주도해서 가지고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들어가는 동작이 형의 동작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 선후관계를 먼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요 신살을 붙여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 밑에 거는 형이 되는데 위에는
위에도 형은 형이에요. 근데 내가 주도를 하지 못한다는 측면이고, 이건 내가 주도를 해서 억지로라도 가지고 온다라는 거예요.
형은 형.
예. 그런데 이제 주도권이 내가 쥐느냐 못 쥐느냐의 차이라는 거죠.
세금 저런 경우가 언제 받, 받는데 시기를
어떤 밑에 거예요, 위에 거예요?
아무거나 해. 예.
<laughs> 위에 거는 부모가 주고 싶을 때 받는 거고, 그죠? 밑에 거는 자기가 억지로 힘을 빌려서라도 이제 뺏어오게 되는 거죠.
그때가 언제냐?
여기가 무슨 자리?
사가
배우자 자리겠죠. 예.
여자 왔을 때요?
그렇죠. 배우자가 이제 설계도면대로 들어왔냐. 이게 재성의 글자라면 더욱더 확실해질 것이고.
이제 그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근데 단 이제 그 동작은 형이라는 게 뭡니까? 조정, 중재, 손모, 삭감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내가 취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신분론 자체, 이걸 실제로 우리가 부모운 편에서는 무슨 식으로 설명했냐면 선후론이라고 설명을 해놨어요. 예. 근데 이 신분론을 먼저 유념해 두고 신살의 적용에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천간 대 천간부터 이제 한번 더 들어가 볼게요. 실제로는 부모운에서 기본적으로 요 기본 툴을 이렇게 쫙 잡아놔야 돼요. 그 툴에서 형제운도 확장되고 학습운도 확장되고 직업운도 확장되고 모든 게 다 확장이 되는 거거든요. 자, 천간 대 천간은 삼기, 삼기는 제외두고 천간 합이 있었죠. 이거는 그냥 정신적 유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좋으나 싫으나 정신적으로 간섭을 받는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정신적 유정. 천간은 굳이 그렇게 많이 이제 그 천간은 어딥니까? 월이죠, 월. 월과 일의 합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좋은 글자가 들어와야지 천간합은 좋은 겁니다. 그 다음에 천간지지신살에서 첫 번째 공망. 실제로는 공망이라는 게 이게 이제 우리가 첩경에 보면 연월이 공망하면 객지 이양하고라고 나와요. 제일 그 처음에 나와요, 이게. 지살, 지살부터 나오는데 그 말의 뜻은 뭡니까? 연월이 공망했다면 연은 조부의 자리죠. 좌표를 보면. 월은 부모의 자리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미 태생적으로 연이 공망해도 조상의 터를 떠나야 되는 것이고, 왜? 조상의 터는 먹을 게 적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부모 자리가 공망했다는 말은 뭡니까? 부모 자리에 먹을 것이 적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부모의 터를 떠나야 내 먹거리가 생긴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연월에 공망을 하면 무조건 객지, 밖으로 나가라는 게 기본 선결 요건이라는 거죠. 띠에서도 인사, 신해.
지살, 역마살 이런 그룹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객지성공 번영이라는 게 이미 깔려진다는 거예요. 그것부터 실제로는 사주팔자를 적어나가면서 체크 포인트부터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연이 공망 맞았는데 그러잖아요. 누구 조상, 조상이 고향이 어디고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부산인데요. 하면서 부산에 있다. 그럼 무슨 말입니까? 성공 번영이 이미 막아놓은 거죠. 먹을 것이 없는데 그게 자기가 안착해 있으니까. 그죠? 월도 마찬가지거든요. 월에서도 공망을 맞았는데 부모님 고향이 어디냐 물어보고 부산인데요. 근데 부산 산다. 이러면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떨어져, 왜 동 떨어져 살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라. 구, 뭐 남구라든지 동구 이런 식으로 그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구 이상은 떨어져 있어야 돼요. 예, 예.
있어야 돼요.
근데 큰 지역으로 봤을 때는 부산이라는 곳에 같이 있다면, 이제 부모와 같이 특히 산다면 더욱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 기본적으로 체크하는 게 공망, 그 다음에 인, 사, 신, 해. 그 생들은 객지 성공 번영 발복이잖아요. 그걸 먼저 기본적으로 체크 포인트를 하시라는 거예요.
어쨌든 부산을 떠나는 게 확실한 도움이 되겠다. 그죠?
고향이 그 다른 지역이라면 다른 지역을 떠나서 어쨌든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공망이라는 게 실제로는 작용력이 무력화예요. 무력화. 모든 게 비워서 시급히 손이 가워서 메워보지만 다 메워집니까? 안 메워집니까? 안 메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 혜택도 어떻게 되겠어요? 좋은 글자, 삼합의 글자로 막 땡겨온다 해도 그 부모 혜택을 내가 입을 수 있겠다 없겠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 여기 보면 명조가 하나 나와요. 자, 이런 경우에 어떻게 돼요? 부모 자리에 뭐가 있습니까? 정재, 정관. 좋은 글자 다 모였잖아요. 근데 이게 해필이면 공망이라. 예. 이런 경우가 잘생긴 공망입니다. 잘생긴 공망. 자, 아까 선후 얘기했죠? 자, 부모가 내가 억지로 뺏으러 올 수 있다 없다?
아니 부모가 먼저 먼저
부모가 윗그룹이죠.
예.
그러니까 부모가 줄 때까지 나는 기다려야 된다.
아, 비었는데 뭐
근데 생긴 건 잘생겼잖아요.
줄 수도 없고.
그죠? 정화도 힘도 있고 세력도 있고 관성도 힘이 있는데 공망이니까 어릴 때는 잘 나가요.
공망이.
집안이 부유해요. 근데 정작 내가 장성해서 뭔가 부모 혜택을 구해야 될 나이에 이르면 그 혜택이 없는 거라.
이런 경우에는 부모 곁을 떠나야 되는 것도 맞고, 그죠? 그러니까 어릴 때 미리 좀 받아놔야 되겠죠, 이게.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책에 보면 비겁이 공망하여, 공망하면 좋다라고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비겁이 공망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여기가, 여기가 공망이잖아요. 또 어쨌든 공망의 그 효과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내 팔자 자체는 실제로 모든 게 다 나의 무기거든요. 그 무기가 하나가 이제 부러져 있는, 있으니까 남들은 여덟 글자 가지고 싸우는데 나는 공망 한 개 빼버리면 어떻게 여섯 개를 싸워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싸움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는 뭐 비겁이 공망하면 형제의 무덕도 되는 거예요. 무덕. 또 세력이 있는 형제니까 잘 나가는 형이든, 그죠? 누나든 있는데 나에게 혜택은 있겠다 없겠다? 기본적으로 충의 관계 있으니까 혜택은 뭐 <laughs> 이미 정해져 있지만 어쨌든 그 혜택이 나에게 오질 않는다. 비어 있어서. 그래서 어쨌든 공망은 어쨌든 시급히 메우지만 메워지지 않는다. 특히 연월이 공망하면 무조건 떠나야 된다. 그거 먼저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하나 더 할 게 인사, 신, 해생들은 객지발복이다. 요까지 썸머리를 해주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십이운성이요. 십이운성은 기본적으로 재, 짝이 되는 재와 관과 식상의 세력이에요, 세력. 세력을 가지느냐 못 가지느냐. 그걸 볼 때는 연과 월을 같이 봐주시면 돼요. 월지에 세력이, 식상의 세력이 있으면 이 중에서 제일 좋은 게 뭡니까? 식상이죠, 실제는. 네? 아, 실제로 계속 생산되는 과수원을 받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재가 될 것이요. 그 다음에 관이 될 것이다. 그 세력 여부만 보면 되는 겁니다. 인성 같은 경우에는 전통성 계승, 학문적 계승, 뭐 실제로 짝이 안 맞으니까 <coughs> 그 정도로 십이운성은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